요거는 어떤 부적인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릴까요?
이거는요, 제가 지금 말씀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럽긴 한데, 약간의 마음의 부부 사이에서 변수가 생겼을 때, 변수에 생겨서 마음이 집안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밖으로 도는 형국이라 다시 돌아오라고. 그래서 부부가 함께 이렇게 예쁘게 아름답게 살으라고 하는 의미로 제가 다시 암컷을 찾아오는 수컷 이렇게 그림을 그렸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이 가정이 좀 화목하게 살기를 기원하는 바람으로 제가 이 그림 부적을 내린 거예요. 요거는 이제 무슨 일을 해도 자꾸 엎어지는 형국이라 이 믿음, 신뢰, 굳건한 나의 의지가 좀 부족하다고 느껴서 내가 뭔가를 추구를 하면 그거는 본인만 모르지 버티는 힘이 좀 있어야 되거든요. 지구력이라고 그러죠. 그게 조금 이 대주가 좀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이 글귀와 함께 그림을 그렸어요. 얼마 전에 여기도 얼마 전에 소소하게 선왕풀이를 한 집인데 그 집의 기운이요 너무 이렇게 좀 뭐랄까 음산하고 이래서 달마대사님을 딱 이렇게 모시면서 좀 무겁게 그거를 좀 누른다고 표현을 할까요? 좀 엑셀들을 좀 누르는 의미? 그래서 이렇게 달마대사님을 그리게 됐어요. 아직은 이거는 이제 시작 단계예요. <laughs> 예.
자, 그러면 이 그림 부적 3개를 지금 저희가 봤는데 이게 시간은 어느 정도나 걸리나요, 선생님?
예, 예. 네. 그 집에 따라 달라요. 그 제가 집 따라 다르고 이 그림 부적이 그림 부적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 부적과 함께 같이 들어가요. 이렇게 그 집에 맞는 이렇게 해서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제 부부의 화합을 이루는 그 성부를 볼 수 있는 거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사업하시는 부분에 하는 거고, 요거는요.
음,
이 집안이 좀 삼재가 들어왔어요.
음,
삼재가 들어와서 지금 아직 다 못 내렸는데 요 부적이 급해서 먼저 부적을 먼저 내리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거예요.
음. 아.
여기 이제 들어오는 삼재라 해서 삼재에 대한 부적, 액사를 치는 부분 요렇게 해서 이제 부적이 저는 어느 집집마다 세 매가 나올 때가 있고 다섯 매가 나올 때가 있고 그 집마다 다 달라요. 그렇게 해서 저는 진행을 해요.